예수와 하나되기 백사십오 번째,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 요한복음 오 장 사십사 절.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율법은 하나님과 이웃을 향한 사랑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율법을 사랑의 관계로 보지 않고 하나님의 축복과 심판으로 이해했습니다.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보내 율법은 서로 사랑하는 것이라고 가르쳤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보다 자기를 더 사랑해 율법을 억지로 지켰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사람이 하나님께 사랑받지 못하면 세상의 영광을 쫓으며 자기를 위해서 말씀을 이용합니다. 지도자들은 율법을 통치의 수단으로 만듭니다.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을 높여주고 안 지키는 사람은 벌을 줍니다. 신앙이 종교 권력이 되어 권력자에게 이용됩니다. 율법주의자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자 시기하여 예수님을 비난하고 죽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영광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구원을 믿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것입니다. 구원받은 자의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사랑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순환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로부터 나오게 됩니다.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이 넘쳐 흐르면 예배가 삶으로 확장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이웃에게 전해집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영원한 기쁨과 평안입니다. 나에게 기쁨과 평안이 없다면 사람의 영광을 쫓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과 같은 동일한 사랑을 지금도 우리에게 주고 계십니다. 사람의 영광은 무엇일까요? 성공해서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것이죠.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잘했다고 박수를 치고 또 상을 주죠. 그것이 올림픽에 나가서 메달을 따는 것일 수도 있고 노벨상을 받는 것일 수도 있고 또 다른 어떠한 업적을, 학문적 업적을 남기는 것일 수도 있죠. 또 뭐 전쟁에 나가서 나라를 위해서 죽는 것도 그렇게 사람의 영광이죠. 사람의 영광, 사람의 영광을 쫓는 것 꼭 나쁜 거라고 할 수가 없어요. 사람의 동기니까. 하지만 그보다 하나님의 영광을 쫓지 않는, 구하지 않는 게 더 문제라는 것이죠. 왜냐하면은 사람의 영광은 이 자기 자신의 의를 쌓는 게 기초적인 정신이에요. 그러니까 남을 위해서 한다는 그런 마음도 있지만 대부분은 자기를 위해서, 자기가 이름을 남기기 위해서, 내 가족이 잘 살기 위해서, 아니면 내 나라가 번영하기 위해서 그러한 일들을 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노벨상 같은 경우에 세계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한다고 그래요. 하지만 그 사람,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의식은 정말로 어떤 것이냐라는 게 중요하겠죠. 그 마음이 하나님, 정말 어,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내가 겸손히 그 분의 말씀에 따라서 이웃을 사랑하는 거기에서 나왔다면은 그것보다 더 좋은 것이 없겠죠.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것들이 대부분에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어, 우리의 영광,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우리의 영광은 무엇일까요? 기적일까요? 기적도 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내가 체험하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그 본질적인 부분은 우리가 예수님의 기쁨과 평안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내 상태, 어떠한 나의 마음, 그리고 나의 어떠한 삶의 상태가 기쁨과 평안인데 이 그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본질적인 것으로 변하지 않는 거예요. 세상적인 것은 무엇이냐면 자꾸 변해요. 어, 뭐냐면은 내가 노벨상을 타고 그래도 그게 얼마 가치를 않아요. 나의 의가 되어서 다른 사람 앞에 자랑스럽게 쓸 수는 있어도 내 본질이 그 다른 사람으로부터 오는 그런 게 아니란 말이죠. 왜냐면 나는 사람 앞에서 서는 순간이 아니라 연예인의 많은 사람들 앞에서 어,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춰서 이렇게 기쁨을 얻는데 그게 그 순간은 행복할 수가 있지만 내가 그 무대를 내려오고 그랬을 땐 나 혼자 상태가 되는 거예요. 나 혼자 상태는 무엇이냐면 저, 정말 나의 본질과 부딪히는 관계가 되는 거예요. 맞닿는다는 건데 내가 공허하다는 걸 깨닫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외로운 것이죠. 무대를 내려오면 외로운 거예요. 아무리 박사고 대단한 사람이라도 내가 혼자 있을 때에 더 많은 어, 시간을 보내기 때문에 그 공허함 그리고 허전함 그런 것들이 찾아오는 거죠. 그래서 세상의 모든 가치는 영원할 수가 없고 순간순간 변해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영원한 가치를 갖다가 찾지 못하는 사람들, 그걸 추구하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을 구하지 않는다 그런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영원한 하나님께로부터는 영원한 그 영광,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을 너희가 구하지 않으니까 나를 믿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영원한 영광을 갖다가 우리에게 알려주시는데 사람의 영광을 찾으니까 그것이 보이지 않고 하찮아 보이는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과의 그 관계, 본질적인 관계, 사랑의 관계, 인간과의 그 관계가 확립되어서 어, 삶의 나의 태도와 가치관을 만들어주지 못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와서 어떠한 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냈을 때 시기가 나는 거예요. 그것이 내가 그것을 쫓지 않으니까 사람의 모양으로 행하는 것이죠. 이게 우리 교회에도 들어가 있어요. 목회자들, 교회 또 장로들, 이런 어떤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은 사람끼리의 영광을 구하고 있는 것인지, 이 변하는 거, 그런 어떤 세상 부귀 영화의 그런 관점, 그리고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관점, 그리고 나의 어떠한 어, 존재를 어떤 나타내기 위한 선교, 뭐 이러한 것들이 본질적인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아, 주시고자 하는 그것과 배치됐을 때 어, 문제가 일어나는데 그 문제도 똑같은 거예요. 혼자 있을 때 나에게 평강과 기쁨이 있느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기쁨이 나에게 있느냐, 그렇지 않다면 문제인 것이죠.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 종교적인 우리, 우리 뇌는 하나님을 찾게끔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인 종교의식이 모든 사람에게 있어요. 믿지 않는 사람이나 믿는 사람이나 다른 종교. 그래서 같이 모여서 신을 향해서 찬양을 하고 무엇인가를 갖다 같이 할 땐 재미가 있어요. 하나님이 정말 함께하는 것 같기도 하고 다른 종교에도 마찬가지라요. 신을 찾는 이 뇌가 그렇게 만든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인격적으로 관계하는 사람에겐 그보다 더 평안을 주시는 거예요. 혼자 있을 때의 평안이 하나님으로부터 밀려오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이, 아, 하나님이 내가 정말 나를 정말 사랑하시는구나. 고통 중에서도 고백하는 거예요. 마치 바울과 실라가 어, 전도하다가 그 사람들에게 잡혀서 매를 맞고 감옥에 갈렸는데, 아, 감사함으로 막 찬양하는 거예요. 아, 그 감옥에 있는 사람들이 미쳤다고 생각을 하는 순간 감옥문이 막 열리고 막 이런 놀라운 일들이 막 생기는, 어, 이 하나님의 영광이 막 드러나는 것이죠. 그랬을 때 사람들이 막 믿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자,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쫓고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는 내 마음이 알고 있어요. 내 마음에 평안이 있느냐, 세상으로부터의 내가 독립되어서 하나님만을 이렇게 찾고 하는 그런 시간을 갖다가 가질 수 있느냐, 그 기쁨이 나에게 있느냐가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면서 찾고 있느냐를 보여주는 것이죠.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평안, 내가 진리를 향해 참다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사랑을 위해서 살아가는 존재로 내가 살고 있는지는 내 마음 속에서 기쁨과 평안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지 못하면은 돌이켜야죠. 교회가 그렇지 못하면은 돌이켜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그런 것들, 우리가 우리 자신을 뭐 이렇게 드러내려고 하는 것들, 막 십일조를 막 이렇게 막 써서 막 경쟁하듯이 막 순위를 매긴다든지, 그것이 복의 근원이라든 그런 축복받는 길은, 이거 다 하나님께 불량한 생각들이고 정말 잘못된 그런 신학이죠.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다 주시고 아직 믿지 않는 사람에게도 하나님은 그 동일하게 은혜를 주신다고 하나님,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런 거 아니에요. 하나님을 깊이 알면은 그런 사람이 만들어낸 종교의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의 깊이가 더 있는 거예요. 아, 그 달콤한 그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 들어가서 내가 진실케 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진실케 살고 사람 앞에서 진실케 살고 사랑을 위해서 내가 참고 무엇인가 저 사람에게 좀 더 위하는 것이 무엇일까 내가 생각해서 배려할 줄 아는 그러한 인간이 되어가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의 삶의 그런 여정이고 예수님을 따르는 그런 것들이죠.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그 하나님을 온전히 짜, 쫓아가지 않고 인간의 그런 어떤 복을, 인간의 영광을 구하고 있다면 그런 거 다 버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사랑, 영원한 사랑, 그리고 영원한 생명, 그 영원한 가치를 구하는 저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신을 잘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무엇을 쫓으며 살아가는지 되돌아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사람의 영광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쫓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쁨과 평안이 있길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그 평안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시고 세상과 또 사람과 비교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쓸 수 있는 자로서, 단독자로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만을 사랑하며 또 그 사랑이 넘쳐 이웃을 사랑하고 배려하는 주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